자, 이곳은 인천이고요.
인천 오랜만이다.
음, 금창동 배다리 그림지도.
음. 아, 저기가 책방거리였구나.
음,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인천에는 맛있는 중식당이 상당히 많습니다.
많지요.
그래서 오늘 온 곳은 뭐 가고 싶은 곳은 많은데 몇 달 전에 우리가 용화반점을 한번 왔었잖아.
네.
그곳 사장님의 동생분이 운영하신다는, 이름도 비슷하지, 문화반점.
어허.
바로 뒤쪽으로 돌아가면은 신라반점도 있는데 나중에 한번 또 리뷰로 올 생각이고요. 음, 갑시다.
저희요. 네. 간짜장이랑 짬뽕 주세요.
예? 아, 백짬뽕 먹을까?
짬뽕?
음. 백짬뽕 주세요.
저거는 없나 보네.
단무지, 양파, 춘장. 요거의 용도는?
간식이야, 간식.
<laughs> 계란 되게, 오이가 되게 맛있게 들어가 있다.
오이도 되게 많고. 오. 그리고, 아이고, 간짜장. 좀 약간 양이 적어 보이는데?
음. 오, 양파 제대로 들어갔는데? 오, 맛있겠다.
음, 맛있어 보여.
양이 적지도 않고.
음. 음.
맛있어?
음.
음. 음.
게가 한 마리가 들어가 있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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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합도 보이고, 그리고 역시 백짬뽕답게 배추들과 각종 채소들이 많이 보이고, 다진 마늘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 음, 나 또 다진 마늘 좋아하지.
좋아하지?
양파와 면은 당연히 짜장이랑 똑같겠지? 음, 역시 짜장이랑 똑같아. 오, 양이 꽤 돼.
응, 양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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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오프닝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곳은 용화반점과 형제 식당이라는 문화반점이고요.
음, 네.
음, 저희가 이곳에 와서 먹은 거는 간짜장과 백짬뽕.
음,
음, 탕수육도 먹고 싶었는데 메뉴판에서 보이는 건 이만 원짜리가 그냥 바로 보이길래 아, 조금
음. 좀 가격대가 살짝.
살짝, 왜냐면 우리가 또 배가 많이 고팠으면 모르겠는데 또 배가 많이 고픈 것도 아니어서.
어, 그렇지.
음, 그래서 지금 저희가 간짜장과 백짬뽕 먹었고요.
네.
간짜장 먼저 얘기를 해볼까?
너무 맛있잖아.
너무 맛있지.
음.
음, 너무 맛있지.
음.
하지만 아이들은 그렇게 좋아할지 모르겠는 말. 맛.
아, 어어어.
음, 이거는 정말 제가 딱 좋아하는 맛이고요.
음.
간이 세지 않고 씹을수록 고소한 맛.
어, 그래서 그 재료들이랑 곁들여서 먹으면 너무 그 고소함이 더 배가 되고, 어, 너무 맛있어.
음, 음, 그치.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올라오고 양파가 엄청 살아있잖아.
음. 어우, 배추도, 오이도.
어, 어, 다 살아있는데 되게 좋은 게 여기는 또 면도 한꺼번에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면이 얇아요.
<laughs> 음. 어, 되게 얇죠?
음, 면이 얇은데 또 그 재료도 보면 되게 조그맣게 썰어 놓으셨어.
음. 음, 음, 음.
그 젓가락으로 지금 좀 힘들어.
아.
<laughs> 그런데 숟가락으로 퍼먹으면 엄청 맛있더라고.
<laughs> 아, 진짜 맛있었어.
음, 음.
그리고 나한테만 중요한 거.
아, 계란이 완숙.
완숙이야. <laughs> 아, 맛있어요.
계란이 완숙이었어요. 이, 이거는 뭐 호불호라기보다는 그냥 조그만 취향인 거잖아.
정말 개취.
어, 나는 반숙이 좋은데.
<laughs> 난 완숙이야.
음, 암튼 나중에 여기 오셔서 만약에 간짜장을 드시는 분이 있다면은 면을 비벼서 다 드시고 나서 남은 짜장을 또 숟가락으로 반드시 퍼서 드셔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응. 응. 네, 그 재료를 어우 진짜 나 남을 면을 다 먹고 나서 이렇게 막 재료 남은 거를 이렇게 퍼먹은 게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워낙에 내가 좀 위장이 작으니까.
예. 음, 음, 음. 어. <laughs>
근데 여기는 어 계속 계속 젓가락이 갔어. 너무 맛있더라고.
그러니까 너무 맛있더라고.
응.
중요한 거는 간이 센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리 사장님한테 말씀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저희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양 부족하면 말씀을 하셔라. 그럼 더 주겠다.
음, 음, 음. 음.
아마 근데 이게 짜장을 말씀하시는 건지 면을 말씀하시는 건지 이미 양은 많았는데 면은.
어, 면은 양 많았지.
음. 그리고 메뉴판 말고 따로 종이로 붙여져 있던 메뉴 백짬뽕.
응, 백짬뽕.
어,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이었구나.
어, 메뉴판에 가격이 따로 안 붙어 있었는데 육천 원이었고 짬뽕도 육천 원.
짬뽕도 육천 원이었나?
어.
음.
보통 짬뽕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게 색깔이 하얗던 빨갛던 시뻘겋던 불그스레 하든 삘그레 하든 일단 짬, 일단 짬뽕이라 우리 외할머니가 쓰신 말이야.
음. <laughs> 일그레는 뭐야? 아, 그렇구나.
<laughs>
<laughs> 어.
음, 일단 짬뽕이라 하면은 매콤한 맛을 기대를 하는데 여기 당하는 매, 어, 이곳의 백짬뽕에서는 매콤한 맛을 기대하시면 안 돼요.
음. 어, 맞아요.
음, 그리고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확실하게 말씀은 드릴 수 없는데 원래 짬뽕이나 중국 음식을 할 때, 중화요리를 만들 때 많은 부분에서 치킨 스톡이 들어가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저희가 알고 있는 짬뽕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무슨 뭐 고기 육수, 뭐 해물 육수 이렇게 하는데 기본적으로 치킨 스톡을 쓰고 나서 그러니까 닭 육수라고 봐야 되는 거지 기본적으로는.
음, 음. 음. 그렇지. 어.
요 부분에 대한 거는 제가 나중에 짬뽕에 대해서 얘기할 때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
그런데 이곳 백짬뽕은 이제 매콤한, 매콤한 맛보다는 아예 본격적으로 닭 육수 맛을 살리신 것 같아.
음. 음. 어, 그러니까 되게 짬뽕 같지 않으면서도 짬뽕 같고.
음, 음. 닭, 닭곰탕 국물에다가 짬뽕을 끓여내신 듯한 느낌?
아, 닭곰탕 먹고 싶다.
음, 되게 맛있었어.
어, 그래. 음.
요, 음, 다만 이것도 하나 주의할 점은 오셔서 드시는 분들이 그걸 아셔야지.
되게 고소했어, 이것도?
응,
짬뽕 맛을 기대하신다기보다는 아, 특별한 거 먹어보고 싶다.
응. 어,
음, 육천 원의 가성비로 생각하면 뭐 대하도 한 마리 먹었고, 어, 상당히 괜찮았어요.
어, 그렇지. 어, 안에 홍합도 많고 오징어도 많고 안에 재료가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
어. 아, 그렇지. 막 오징어도 막 되게 잘 들어가 있고.
음, 음,
그래서 백짬뽕은 반드시 추천을 드리는데, 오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데 이제 그건 반드시 알고 드셔야 된다는 거지.
네.
생각하시는 맛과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근데 그러니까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 되게 드시긴 딱 좋을 것 같.
딱 좋을 것 같아. 어, 추천드리고 싶은 맛이고요.
네.
오히려 짜장 먹을 때는, 간짜장 먹을 때는 별로 거슬리지 않았었는데, 한 가지 이제 또 짬뽕에서 아셔야 될 점은 면이 얇다 보니까 조금만 더 두꺼웠으면 좋겠어.
음, 음. 어, 나도 짜장면 먹을 때는 재료를 막 같이 다 많이 씹어서 그런가?
음. 음, 음. 음.
잘 모르겠는데, 음.
상관없었는데 뭔가 이 백짬뽕에서는, 이거 개인 취향이야? 정말 개인 취향인 거지.
어, 그치. 이것도 개취.
어, 뭔가 우동 같은 면 먹는 듯한 느낌이 나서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식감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음. 아, 그치.
음, 첨가제 별로 안 들어간 것 같고 얇은 면.
응, 응, 맞아, 맞아.
아무튼 그래도 전체적으로 상당히 잘 먹었고 재방문 의사가 충분히 있습니다.
어, 충분히 있어요.
어, 다음에 짬뽕이랑 볶음밥이랑 탕수육도 어, 소자 있는지 물어보고.
네. 그래. 어, 그래.
<laughs>
<laughs> 아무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